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부터 긴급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1시간 전에 유튜브 측으로부터 너알아 TV가 가이드라인을 위반했다고 하면서 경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일주일 동안 너알아 TV 채널을 운영할 수 없다는 통보를 받아서 이렇게 긴급히 안내 방송을 찍게 되었습니다. 내일은 광화문 주일 연합 예배가 있는 날이기에 너알아 TV에서 송출이 불가능하여 대안으로 다른 채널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너만몰라TV, 그리고 대안TV, 그리고 이영한TV 이렇게 세 개의 채널을 통해서 광화문 주일 연합 예배와 저녁 예배에 여러분이 함께 참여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오전에 너알아 TV를 통해서 예배에 참여하실 수가 없습니다. 너만몰라TV와 대안TV 그리고 이영한TV를 통해서 주일 연합예배 가운데 참석해 주실 것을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광고 영상을 보신 분들은 주변에 계신 분들에게 널리 널리 전파해 주셔서 내일 예배에 참여하는데 착오가 없도록 그렇게 안내를 도와주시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주일 동안은 너알아 TV를 통해 어떠한 방송도 송출해 드릴 수가 없어서 내일은 일단 너만몰라TV와 대안TV, 이영한TV를 통해서 주일 연합예배가 송출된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주 동안에는 어떻게 방송을 진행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추후에 여러분들에게 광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긴급 안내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